평화로운 오후 거실입니다.
이번 달 카드값 좀 볼까? 어? 세상에! 구글플레이 오만 오천 원 결제? 야, 아들아, 너 또 게임에 돈 썼어? 이 사이버 쓰레기 사는데 오만 원을 태워?
엄마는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 이건 쓰레기가 아니라 제 인권이라고요. 이거 없으면 친구들이 같이 안 끼워준단 말이에요.
부모님들, 게임의 시작을 공짜로 했다고 해서 계속 무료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렴한 패키지 여행을 갔는데 가서 모든 레저에 돈을 추가받는 상황인 거죠. 이런 상황을 모르고 무조건 현질 금지만 외치면 아이는 결국 거짓말쟁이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전문가가 알려주는 아들 게임 경제학. 매일 반복되는 현질 전쟁. 오늘 그 평화협정의 비밀을 본 영상에서 공개합니다.
부모님들, 혹시 우리 아이 게임 결제 내역 보고 헉! 이게 다 뭐야? 하고 깜짝 놀라신 적 한 번쯤 있으시죠? 아니, 보이지도 않는 무슨 디지털 아이템에다가 왜 이렇게까지 돈을 쓰나 정말 이해가 안 가셨을 거예요. 자, 오늘 그 답답했던 마음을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우리 아이의 세상을 이해하는 열쇠를 같이 한번 찾아보죠. 네, 바로 이 질문이요. 아니, 이 돈이면 차라리 맛있는 걸 사 먹지. 아마 마음속으로 수십 번은 더 외치셨을 겁니다. 맞아요. 그 답답함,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문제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 질문이 도대체 왜 이렇게 우리를 괴롭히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근데 있잖아요. 사실 그 해답은 우리 아이가 아니라 아이가 하고 있는 바로 그 게임의 설계 자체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아이의 게임 머니 때문에 혼란스러우셨다면 그게 지극히 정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만 겪는 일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문제의 본질을 꿰뚫는 아주 정확하고 중요한 질문을 하고 계신 거죠. 지금부터 그 궁금증을 제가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는 안내서가 되어드릴게요. 좋습니다. 이제 이 모든 문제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가장 큰 오해, 이걸 한번 정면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무료라는 아주 달콤한 단어 뒤에 숨겨진 함정이죠. 요즘 우리 아이들이 하는 게임들 대부분이 무료 플레이 방식이잖아요. 근데 사실 이 말을요, 무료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 나중에 돈 내는 시스템, 그러니까 일종의 후불제라고 보셔야 정확합니다. 시작은 공짜처럼 보이게 해놓고 막상 제대로 즐기거나 친구들이랑 어울리려면 결국 돈을 쓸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정말 기가 막힌 비유인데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엄청 화려한 놀이공원에 공짜로 들어갔어요. 와, 신난다. 근데 막상 타려고 보니까 모든 놀이기구가 다 돈을 내야 하는 거예요. 심지어 더 억울한 건 돈을 안 낸 아이는 친구들이 줄 서 있는 그 옆에 가서 끼지도 못하게 막는 거죠. 우리 아이 입장에서는 정말 속상하고 황당한 상황 아니겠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부모님과 게임 회사 사이에 엄청난 인식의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부모님은 아, 이거 공짜 게임이구나 하고 마음 놓고 허락했는데 사실 그 게임은 처음부터 몇만 원짜리 게임 패키지보다 훨씬 훨씬 더 큰 돈을 쓰게 만들려고 아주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 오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아이를 정말 옴짝달싹 못하는 불가능한 상황으로 몰아넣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른바 불공정한 계약 때문입니다. 아마 이 말 정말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그죠? 게임은 그래, 좋다 이거야. 근데 돈은 절대 안 돼. 하지만 이게 바로 우리 아이의 목을 꽉 조이는 불공정한 계약의 핵심 조항입니다. 이건 사실상 아이에게 지킬 수 없는 약속을 강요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자, 이 흐름을 한번 보세요. 아이가 처한 딜레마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먼저 일 단계, 부모님은 돈 쓰지 마라고 규칙을 정합니다. 그런데 이 단계, 게임은 돈을 써야만 친구들이랑 경쟁도 하고 제대로 어울릴 수 있게 만들어져 있죠. 그럼 삼 단계에서 아이에게 남은 선택지는 뭘까요? 네, 친구들과의 관계를 포기하고 게임을 접든가 아니면 부모님 몰래 결제, 즉 거짓말을 하는 수밖에 없는 막다른 길에 몰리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거짓말을 했을 때, 아니 우리 애가 왜 이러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나? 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하지만 이건 아이의 인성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애초부터 지킬 수 없도록 설계된 그 게임의 구조적인 문제에 우리 아이가 갇혀버린 결과일 뿐이에요. 아니, 그렇다면 아이들은 왜 그렇게까지 하면서 이 가상 아이템을 손에 넣고 싶어 하는 걸까요? 이제 그 화면 속 디지털 아이템이 아이들의 세상에서는 실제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비교가 정말 중요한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어릴 때 최신 유행하는 브랜드 옷이나 멋진 운동화로 나 자신을 표현하고 싶어 했잖아요. 친구들 사이에서 와, 너 좀 멋있다 이런 인정도 받고 싶었고요. 요즘 아이들은요, 바로 그 똑같은 일을 게임 속 스킨, 즉 캐릭터의 옷이나 장비로 하고 있는 겁니다. 놀이터가 디지털 세상으로 그냥 옮겨갔을 뿐이에요.
결국 아이들에게 이런 아이템들은 그냥 데이터 조각, 단순한 그림이 아닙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야, 너 정말 대단하다 하고 인정받고 그 무리에서 소외되지 않게 해주는 일종의 사회적 화폐인 셈이죠. 더 나아가서 나의 자존감과 소속감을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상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의 구조를 확실히 이해했으니까 더 이상 막연하게 하지마! 라고 금지하는 대신에 훨씬 명확하고 실행 가능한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아주 효과적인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첫째는 선불 옵션이에요. 닌텐도 게임기처럼 처음에 게임팩 하나만 딱 사면 더 이상 추가 비용이 없는 콘솔 게임을 선택하는 거죠. 이게 사실 추가 결제라는 늪에 빠지지 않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둘째는 예산 옵션입니다. 만약 아이가 지금 하고 있는 후불제 게임을 꼭 하고 싶어 한다면 이렇게 대화를 시작해보는 거예요. 그래? 그럼 이 게임의 가치를 우리 같이 한번 정해볼까? 닌텐도 팩 하나 값이 한 육만 원 정도 하니까 그 안에서 네가 한번 계획적으로 써보는 건 어떠니? 이렇게 명확한 한도를 함께 정해주고 아이에게 그 안에서 쓸 수 있는 자율권을 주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게임머니를 둘러싼 이 갈등의 진짜 원인이 아이의 잘못된 버릇이 아니라 게임 자체가 가진 구조에 있다는 걸 살펴봤습니다. 어쩌면 이 문제를 단순히 돈 문제로만 볼 게 아니라 아이의 세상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하나의 기회로 삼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게임에서 승리하고 더 나아가 우리 아이의 마음까지 얻는 최고의 전략이 아닐까요?